안녕하세요, 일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혁입니다.
예, 오늘 뭐 옷이 뭐 흰색밖에 없어요?
네.
없어요. 이거 얼만데요? 삼천 원? 음, 아닌가요? 어, 뭐,
이 브랜드 사람들 다 관계자들 욕했으면 좋겠다.
어, 메이커요?
네.
아, 그렇군요. 아, 메이커였구나. 몰랐습니다. 오늘 무슨 이야기 하려고 했죠?
어, 저희가 방콕을 갔다 와보면서 현지 분위기가 어땠는지 좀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옛날에야 뭐 방콕이 뭐 어땠어요, 저땠어요지만 지금 <laughs>
발음 잘해야 돼. 발음 뭐, 뭐요? 뭐 어땠어요? <laughs> 지금 발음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과연 한국과 분위기가 비슷한지 코로나 관련해서 아니면 태국은 뭐 코로나 더 많이 걸리는 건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예? 음. 그렇죠. 맞죠. 지금 뭐 저희 댓글에 보면, 아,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혹시 거기 분위기 어떤가? 하고 또 이슈사항도 있죠. 대마라든지, 맞죠?
맞아요.
그래서 그 관련해서 이야기를 저희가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코로나십구 관련된 거와 대마에 대해서 <laughs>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연, 연습하는 것 같은데.
그럼 첫 번째 먼저 코로나.
첫 번째 코로나!
코로나.
<laughs> 예, 현지 분위기 어땠나요?
일단은 방콕이란 나라가 전 세계 단일 국가 중에 자유여행객이 가장 많이 온 국가라고 했었거든요. 그 전에 통계 기록에 따르면 진짜 그만큼 서양인들이 정말 많고 서양인뿐만 아니라 뭐 인도도부터 해서 정말 다국적의 여행자들이 다 모이는 집합소였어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치면, 그렇게 치면 동양인들이 적었어요. 아직까지 많이 안 갔던 추세라서 정말 서양인들이 정말 많았어요. 어.
많은데 보면 태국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한국 사람들처럼 뭐 야외에서 마스크 쓰는 거 권고라고 얘기를 해도 나름 잘 쓰고 다니세요.
음. 그렇지, 맞죠. 어. 우리도 뭐 한국에서 우리도 공고지만 다 요즘 마스크 끼고 다니잖아요.
근데 저희가 야외 처음에 마스크 안 써도 된다 풀렸을 때도 전부 다 눈치 보면서 마스크는 그냥 끼자란 분위기로 다 끼고 다니시, 지금도 많이 끼고 다니시잖아요.
맞아요. 예. 예.
태국도 마찬가지로 태국 분들은 그냥 실내에서도 그렇고 밖에서도 많이 잘 끼시는데 그 솔직히 서양 분들이 진짜 마스크를 안 끼세요.
맞아요. 아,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서양분들은 자유인이에요, 자유인.
네, 뭐 실내에서든 밖에서든 그냥 자유인이에요.
그래서 음. 아, 자유인이에요, 자유인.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앞으로 여행을 계속 하고 즐기기 위해서는 뭐 아직까지 이게 뭐 안정화된 게 아니니까 뭐 서로가 서로의 에티켓이 할까요? 맞죠?
맞아요.
어, 예,
좀 신경 쓰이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어디서 지금 바이러스가 올지 모르니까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기는 해요.
그렇죠. 음,
뭐 차라리 저나 일옥이나 뭐 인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가 확진되고 나서 치료되고 나간 상황이어서 괜찮았는데 같이 갔던 구옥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걸리지 않은 상황에서 나갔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죠.
맞아요. 그래서 해외여행 가시는 분이 있다면 코로나를 한번 걸리신 분들은 한 번도 안 걸리는 보다 조금 나아요. 어, 낫다는 거는 걸릴 확률이 낮다는 거죠. 근데 모르겠어요. 요번에 변이는 이게 이런 사람도 또 걸린다고 하니 뭐 해외 가기 전에 자기 안 걸렸다 그러면 걸린 사람한테 <laughs> 걸리세요 빨리. 그러고 일주일 딱 격리하고 나으세요. 그러면 그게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제 느낌은.
음. 그래서 아무래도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지 않고 여행 가신 분들은 좀 위험할 수는 있다.
어, 그렇죠. 아직까지 해외여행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돌아오실 때 신속항원 검사를 하게 되실 텐데 그때 음성이 나오고 한국 와서 피씨알 해봤는데 어 양성이 떴다. 그럼 한국에서 격리를 하면 되는데 만약에 태국에서 신속항원 검사를 했는데 양성이 떴다.
그렇죠.
그러면 태국에서 격리를 해야 되거든요.
태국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죠. 음.
네, 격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적인 것도 그렇고 비용적인 것도 그렇고 격리가 있으니까 발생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부분은 신경 안 쓸 수가 없어요.
그래, 맞아요. 그런 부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이 내가 안 걸리고 싶다고 안 걸리는 거는 아니지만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는 항상 마스크 끼고 먹을 때는 먹더라도 사람이 많이 없는 곳은 좀 벗어서 뭐 사진 찍고 할 수 있죠. 그런 부분들, 개인 위생관리 철저, 그 부분들을 하시면 그렇게 큰 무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지에 보시면 지하철이나 버스나 모든 사람들 다 마스크 껴요. 웬만한 사람들. 그게 왜냐하면 우리가 전 세계 한번 겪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예. 서로가 조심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일단 최종 정리를 하자면 방콕이 워낙 다양한 나라에서 여행을 오는 곳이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예 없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도시다.
없죠. 예, 그건 맞죠.
네, 그래서 이미 한번 감염되고 나갔으면 좀 확률이 적지만 음.
예.
아예 코로나십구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간다면 걸릴 확률이 좀 높기는 하다.
어, 걸렸던 사람보다 높다. 어.
네, 그래서 철저하게 마스크 끼고 위생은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다.
마스크 얼마 안 하니까 좀 여유분을 많이 갖고 가시면 아침 저녁으로 바꾸세요. 땀 흘려서.
그래도 현지에 보면은 루프탑 바도 그렇고 술집도 그렇고 저희가 한번 지나가면서 봤는데 앞에 간호사 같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부스도 있고.
음, 있죠, 있죠, 있죠.
봤잖아요.
예.
그게 조금은 비싸고 고급된 술집이던가 이런 곳에는 무조건 들어가기 전에 신속 항원 검사에서 음성이 나와야지만 출입이 되더라고요.
그 유명한 나이트클럽 같은 경우에도 앞에 신성하고 음성 나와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성자들은 출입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딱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놀고 싶다 하더라도 내가 양성이나 못 놉니다. 그게는. 기업이나 이런 아까 전에 나이트클럽이나 루프탑이나 공공장소 모인 곳에서는 서로가 그걸 더 케어하기 위해서 아까 그런 조치들을 선별적으로 먼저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뭔가요?
대마 관련된 거죠.
아, 대마. 예.
아주 핫한 이슈죠.
뭐 핫하긴 한데 뭐 우리 한국에서는 원래 불법이기 때문에. 어?
저희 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불법적인 마약물이잖아요.
그렇죠. 예.
마약류인데 이제 태국에서는 그게 합법이 되기 시작하면서 지금 발생한 이슈예요.
맞아요.
거기다가 뭐 태국 갔더니 내가 주문한 음식에도 대마가 있더라.
아, 예. 예.
그래서 나도 모르게 섭취를 했다.
어.
마셨다.
그럼 어떻게 되나? 가장 궁금한 사람들이 그렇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네, 그렇게 한, 한국에 돌아왔는데 그럼 난 어떻게 되냐? 뭐 이런 것들이었거든요.
어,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그래서 대마가 있나 없나? 제가 중간에 계속 보기는 봤었어요.
네.
봤는데 실제적 분위기로는 대마가 합법이긴 해도 뭐 태국 전체 모든 사람이 담배 피듯이 대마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보니까 거기에 보시면 제가 갔을 때도 대마 하는 집은 그 로고인가 뭔가 붙여져 있었죠.
네, 대마 모양의 로고가 있는데 그게 간판에 붙어 있어요.
음.
그 가게는 대마가 있는 곳이고 그 외적으로는 똑같아요. 그냥 그전이랑.
그 일반 음식점이에요. 일반 음식점은 그렇게 취급 안 하기 때문에 갑자기 뭐 합법화 됐다 하더라도 모든 <laughs> 음식에 대마를 이어서 만들 수는 없잖아요. 맞죠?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게 합법화되면서 태국 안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찬반 논쟁이 있긴 하더라고요.
음.
대마를 넣은 케이크를 아기가 먹었다가 지금 문제가 발생한 경우도 있고 이래서 그렇게 뭐 대마를 합법적으로 풀어줬다고 해서 모든 음식에 막 첨가할 수 있고 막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반 여행을 한다고 하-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게 고민할 필요 없어요. 뭐 이렇게 좋은 레스토랑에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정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제 돌아올 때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대마 같은 거를 밀반입해 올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수화물 찾을 때 마약 탐지견이 나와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좀 의심스러운 가방이 있거나 큰 가방을 들고 온다. 그러면 잠깐 실례 좀 하겠습니다 하면서 마약 탐지견이 와서 검사를 하더라고요.
어차피 캐리어는 저 수화물이었는 것들을 미리 검사 다 했을 거고요. 그런데 들고 타는 것들은 검사가 안 됐던 부분이니까 여기가 이야기한 것처럼 어, 마약 탐지견이 그러니까 그 들고 있는 봉, 봉지에 이렇게 가요. 잠시 냄새 맡으러. 그래서 그게 조금 강화되지 않을까. 한국에 입국했을 때. 맞죠? 음,
네, 다른 나라 입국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태국 입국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 부분을 더 신경 쓰시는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공항 쪽에서는. 그 부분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대마와 관련해서는. 그래서 뭐 대마와 관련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음, 없습니다. 예, 그냥 자유여행 하시면 됩니다. 예.
네, 내가 막 의도해서 대마를 한번 해보겠다 해서 하면은 할 수는 있겠지만,
항상 그런 게 문제죠. 하지 말라는 거 꼭 굳이 해가 문제를 일으킨 거 이런 거 안 하면 됩니다. 그냥.
네, 그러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뭐 검사에 적발됐다?
맞죠?
그건 본인이 책임지시면 됩니다.
그렇죠. 다음 또 무슨 이야기 합니까?
제가 준비한 이슈는 두 가지입니다.
아, 그래요?
네, 핫한 이슈 두 개 들고 왔는데요.
어, 이거밖에 안 했어요, 지금. 아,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어, 현지 분위기는 여행하기 좋고요. 마스크 개인 철저 하시고요. 대마는 어, 대마 안 하는데 가면 되고요. <laughs> 굳이 찾을 필요 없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여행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여행 되시기 바라고요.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예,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